모네시티 숨겨진 지하 터널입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가운데로 뭉치면서 왼쪽으로 꺾어야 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유창현 선수가 아, 이번엔 진짜 어려운 상황에서도 일단은 일 위를 잘 수성을 해낸 거예요.
자, 올라갑니다. 쭉쭉 유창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노준현 선수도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그렇죠. 이거 생각해야 돼요. 레키 싸움에서 노준현 선수가 졌다 이런 상황은 아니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노준현 선수 괜찮았었기 때문에 오늘 진짜 사실 광동 대 블레이즈 누가 이길지 예측 자체가 안 됩니다.
이번에 배성민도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유영 선수가 바로 위쪽에 있고 이재혁이 압박을 하는데요.
아, 각각
아, 배성민
와.
각각 일 대일 구도였는데 유현 선수 툭 쳐놓고 안쪽으로 exceed 발동시키면서 라인을 옮가죠.
와!
또 한 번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노준현 젖혀냈어요.
눌렀어요. 이거 뒤에 또 살짝 눌러. 라인 다 꼬였어요. 라인 다 꼬였어요.
어!
아, 노준현. 자, 이 상황에서 그 유창현 선수와 배성민의 원투를 유지하고 있는 현재 그림이 좋아요.
삼, 사, 오가 감속이 걸렸기 때문에 최영훈 선수 입장에서 조금 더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거 앞쪽에서는 가장 원투라인 깨는 거 뒤에서 이재혁은 막으면서 주행해야 돼요. 막으면서.
근데 최영훈 선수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와.
이재혁 선수의 라인을 그냥 바라보고 있지 않아요.
직선 코스에서 코스 자체가 넓기 때문에 어떻게든 역전할 수 있는 각이 하위권에서 나왔었거든요.
아.
하지만 하위, 상위권에서 배성민이 너무 잘 막죠.
근데 와, 이거 저는 어 레키에게 스위칭을 지금 해주는 게 맞나 이런 생각 들었었는데요.
네.
노주현 선수가 진짜 주행이 좋아요.
야, 이걸 이렇게 넘어가요,
아!
와.
노준현? 그러면서 유영혁 선수가 바로 자연스럽게 커버.
아니, 이 스위칭이 성공한다고요?
어, 이렇게 맞추네요, 노준현.
그래도 배성민 선수가 full exceed 모아놨던 거 사용하면서 사고 회복이 됐거든요.
근데 문제는 나머지 인원도 많이 쳐졌죠.
와, 배성민과 유영혁에게 신경전. 이거 배성민 밀리면 이번 시즌 절대 못 이겨요. 이번 경기는.
자, 노준현 선수의 슈퍼라인 이후에 일 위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영혁 선수, 유영혁 선수가 이제 배성민을 붙어 있는데요.
자, 일 위가 멀다면 이 위 작업해야죠.
유영혁.
이 위 작업해야 됩니다.
유영혁 넘어갑니다. 유영혁 넘어갑니다. 유영혁.
유영혁 조금 더 점프들이 좋았었고 앞포지션 끝까지 해줘야 돼. 왜냐면 이거 마지막 라인 변수 있어서 직구 흘렸어요.
직구 들어가죠. 직구!
이거 지쳤죠? 아, 유영혁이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와, 와, 이걸 끝까지 흘려내네요.
자, 결국 노준현 선수 올라옵니다. 노준현과 유영혁 원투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광동 프릭스.
이것이 시그니처의 강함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듯한 유영혁 선수와 노준현 선수였네요.
그러면서 광동은 이 트랙 전승 가져가고 있고요. 블레이즈에게 전패를 안겨주고 있어요.
자, 광동의 시그니처 힘 또 한 번 나왔습니다. 포시즌 나올 때도 막강한 힘들이 나오면서 하나씩 주고받고 있는 양 팀이 되겠습니다.
이 급박한 상황에서도 맨 마지막에 피니시 라인 통과하기 직전에 유영혁 선수와 노준현 선수가 자리를 바꿨습니다. 다음 트랙에 노준현 선수 밀어줘야 되니까 일, 이, 사 만든 거죠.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팀원들끼리 믿음이 진짜 끈끈한 것 같습니다. 그 포지션에서 레키에게 내주고 레키가 몸싸움 치면 이거 끝난 거거든요. 못 이겨요. 근데 노준현을 믿었어요. 노준현의 절정의 폼을 믿었습니다.